오늘 아침은 히브리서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히브리서 성경 말씀의 핵심 내용은 에이디 육십칠, 육십구 년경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로마 황제 네로의 박해 아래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교회 성도들에게 구약의 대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갔지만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피로 영단번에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는 내용입니다. 예, 사도행전 역사 기간에 우리는 사도 바울의 네 번째 복음 증거 사역까지, 그래서 예, 옥중 서신과 공동 목회 서신을 같이 나누게 되었고요. 이제 예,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네로의 박해 아래서 유대교로 회개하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서 성경 말씀으로 우리에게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설명을 잠깐 나누도록 하지요. 히브리서 구 장의 말씀은 구약의 제사장들은 매년 땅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 짐승의 피로 드린 속죄의 제사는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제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피로 단번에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으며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하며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창세전에 계획하신 구속을 이루셨기 때문에 성령님에 의해 거듭난 교회 성도들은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믿음을 굳게 지키고 선한 일을 행하며 인내함으로 약속의 성취를 기다릴 것을 권고하면서 뒤로 물러가 멸망할 사람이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설명하면서 아벨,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모세, 라합, 다윗 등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었으며 믿음의 선조들은 약속을 받지 못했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순례자의 길을 걸어간 것처럼 이러한 믿음의 본을 통해 우리도 믿음의 군사답게 아버지 집 본향을 향하여 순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성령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히브리서의 말씀으로 아벨부터 시작하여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시키고 있음을 염두에 두고 영혼의 양식으로 먹으며 묵상합니다. 첫 번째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의 내용은 구약시대의 성막 안의 성소에는 레위자손 제사장들이 언제나 들어가서 제사의식을 집행하였으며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가서 반드시 대제사장 자신과 또 백성의 죄사함을 받기 위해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야만 했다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 말씀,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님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사람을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두 번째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장차 올 더 좋은 일을 주관하시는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피를 가지고 피조물에 속하지 않은 하늘 지성소로 단 한 번 들어가셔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셨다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사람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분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사람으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사람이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clears throat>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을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세 번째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의 내용은 구약시대의 대제사장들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지성소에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갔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로 하늘의 참 지성소로 들어가신 대제사장이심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분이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네 번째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으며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에 영원히 유효한 제물을 드리신 뒤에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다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 말씀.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사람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사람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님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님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분이 거룩하게 된 사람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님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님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네 번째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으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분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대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분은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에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사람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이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아멘. <clears throat> 다섯 번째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의 내용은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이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약속해 주신 것을 받기 위해 오실 분이 지체하지 않고 오실 것이니 인내하도록 힘쓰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 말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사람들과 사귀는 사람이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사람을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분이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사람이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니라. 아멘. 여섯 번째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성경으로 계시해 주신 구원 얻는 믿음이란 무엇인지, 실제로 믿음으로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 하나님 아버지의 집 본향으로 가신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사람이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이 계신 것과 또한 그분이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분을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이러므로 죽은 사람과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멘. 일곱 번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의 내용은 중생 곧 거듭남, 새출생, 새창조, born again 된 사람 곧 성령님에 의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더 나은 본향 곧 하늘에 있는 아버지 집 본향을 향해 믿음으로 걸어가는 순례자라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사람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여덟 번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의 내용은 세상은 구원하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못 되었으며, 그래서 교회 성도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땅굴을 전전하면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계획을 미리 예비하신 것을 바라보며 견디어냈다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사람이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사람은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분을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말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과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사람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사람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사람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예, 이제 예, 묵상의 말씀을 보시죠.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으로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아멘. 모든 사람은 죄인이죠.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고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게 되어요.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고 단언합니다. 구약에서 수없이 등장하는 제물, 그 피는 그리스도의 속죄를 보여주는 모형이며 그림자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요. 그 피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를 충족하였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의 피를 우리 피를 통해 우리를 보십니다. 우리는 오직 그 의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위대한 대제사장이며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사람답게 구별된 생각, 언어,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이 되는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차 올 더 좋은 일을 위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을 버리신 피를 가지고 피조물에 속하지 않은 하늘지성소로 영원히 단 한 번 들어가셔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말씀으로 성령님을 통해 중생 곧 거듭남, 새 출생, 새 창조, born again 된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담대하게 하늘지성소 앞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중생 곧 거듭남, 새 출생이요 새 창조, born again 된 사람 곧 교회 성도들은 더 나은 본향, 하늘에 있는 본향, 아버지 집 본향을 향해 믿음으로 나 걸어가는 순례자들이 오니 믿음의 선조들처럼 끝까지 견디며 인내로 걸어가도록 성령님의 능력으로 도와주옵소서.
생명을 버리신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죄에서 속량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